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 찬송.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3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2페이지.
요한계시록 13장 15절로 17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아멘. 본문은 사탄이 성도들을 공격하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짐승의 목적은 사람들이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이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도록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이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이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은 첫 번째 짐승을 위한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으로 하여금 말하게 하는 이적을 통해 또 사람들이 그 우상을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를 죽이기까지 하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사탄은 물리적인 공격을 해 나가는 겁니다. 성도를 향한 물리적인 공격은 구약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그랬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못하도록 육체적 고통을 가하고 죽이려고 하는 위협을 통해서 성도를 무너뜨렸던 것입니다. 사탄은 이러한 물리적 방법 외에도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하는데 그것은 성도로 하여금 경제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표를 받게 해서 그 표가 없는 사람은 매매를 못하게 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황제 숭배가 성도들에게 제일 큰 문제였습니다. 특히 제국의 식민지였던 소아시아 지역은 황제에 대한 충성심 경쟁 때문에 황제 숭배가 더 극심했던 지역입니다. 로마 제국이 요구하는 것은 황제만 숭배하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식민지 백성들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종교를 인정해주면서 거기에 덧붙여 황제도 숭배하라는 겁니다. 평소에는 자기들의 종교를 믿으면서 1년에 딱 한 번 신전에 나와서 황제를 숭배하면 그만이었습니다. 1년에 한 번 신전에 나와서 황제 숭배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표는 이마나 손에 표시를 하는 방법도 있었고 목걸이나 팔찌처럼 특정한 장신구를 나눠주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표였지만 황제 숭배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황제 숭배를 했다는 이 표가 없으면 정상적인 경제활동, 상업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여 그 사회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죽이겠다 위협하는 것도 힘든 일이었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제대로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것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래저래 신앙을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성도들에게는 참 고통스러운 그런 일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쓸 당시에는 첫 번째 짐승은 로마 제국을 가리켰고, 두 번째 짐승은 황제 숭배를 조장하거나 퍼뜨리는 신전 제사장들이나 신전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환상은 로마 제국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 어느 장소에나 계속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사탄의 지혜는 하나님 다음으로 영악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성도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살아가지 못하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유혹하고 위협하고 공격합니다. 오늘날에는 옛날처럼 물리적인 위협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특정한 지역에서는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물리적인 위협이 없는 지역이라도 믿음을 지키려고 했을 때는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성도들을 유혹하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사탄의 이러한 전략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성도로 하여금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만들어서 믿음에서 떠나게 만듭니다. 교회의 지도자를 유혹해서 넘어지게 만들고 교회의 재정적인 문제가 발생해서 교회로 하여금 성도가 신앙을 버리도록 떠나도록 만드는 것이 사탄의 궁극적인 전략인 것입니다. 마귀는 불신자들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마귀의 공격 목표는 성도입니다. 성도들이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을 두고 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긴장해야 되고 언제 어디에서 마귀가 공격해 올지를 알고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늘도 마귀의 불화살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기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로마 제국 시대에 이르러 오늘까지 계속해서 성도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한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하여 깨어있어 이 위기를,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 대한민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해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힘과 능력을 주셔서 기쁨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